아이가 열이 펄펄 나고 힘들어해서 해열제 시럽을 먹어야 하는데 약을 안 먹으려고 울고, 약을 간신히 먹이면 뱉어내고 다시 먹이면 또 뱉어내고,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아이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약 먹이는 것이 정말 힘든 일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약사지만 여느 부모님들과 마찬가지로 아이가 많이 어릴 때는 약 먹일 때 고생을 해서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가이드라인과 약사로서의 경험, 그리고 5살, 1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빠의 실전 경험을 토대로 아이에게 약 쉽게 먹일 수 있는 방법과 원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약을 잘 먹이기 위해서는 먼저 아이가 약을 거부하는 이유들을 알아야 되는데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약의 쓴맛이나 냄새, 시럽의 끈적한 느낌 등 약 고유의 성상이 싫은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약을 복용해야 되는 그 상황 자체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거나 또는 도대체 내가 왜 때문에 약을 복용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 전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약을 잘 먹게 하려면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데요. 아이에게 약을 먹이기 전에 먼저 약의 쓴맛이나 냄새를 개선시켜야 합니다. 또 약을 안 먹는다고 바로 혼내거나 언성을 높이지 마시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화하고 약을 잘 먹을 수 있도록 격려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약의 쓴맛을 개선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고 24개월 미만의 아이들은 의사소통이 아직 미숙하기 때문에 대화가 원활하지 않다는 문제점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이들은 성인들보다 미각이 더 예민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성인들이 느끼는 것보다 약이 훨씬 더 쓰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복약 순응도를 올리기 위해서 쓴맛을 줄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설탕이나 과일잼, 올리고당과 같은 당을 첨가하는 것입니다. 설탕이 통하지 않는다면 주스에 섞어서 먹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스는 약효에 영향을 주는 경우도 간혹 있기 때문에 설탕류를 가장 먼저 고려하셔야 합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꿀은 1세 미만의 아이가 복용 시에 독성이 발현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또 우유나 분유에 약을 타서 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이가 분유를 먹다가 약의 쓴맛을 느낄 경우에 우유나 분유를 거부할 수 있기 때문에 우유나 분유에 섞는 것은 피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설탕과 같은 감미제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먹어야 되는 약의 양이 늘어나기 때문에 다 먹지 못하고 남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약을 남기지 않도록 감미제는 5에서 10ml 정도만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을 먹일 때는 45도 정도로 눕히고 상체는 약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똑바로 앉아서 약을 먹게 되면 입이 정면을 향하고 있어서 약이 쉽게 흘러나오거나 아이가 뱉어낼 수 있습니다. 입이 약간 위로 향할 수 있도록 수유 자세로 45도 정도를 유지해주세요. 완전히 눕히거나 고개가 뒤로 많이 젖혀지는 경우 목구멍 방향으로 바로 약을 투약하면 기도로 약이 들어가서 사레에 들리거나 기침을 하다가 약을 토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양 볼 쪽으로 약을 주시면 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24개월 이상의 의사소통이 가능한 아이라면 약을 먹이기 전에 약을 먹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꼭 설명해 주세요. 아이가 약을 거부할 때 약을 빨리 먹이기 위해서 너무 엄하게 얘기를 하거나 약을 안 먹으면 간식이 없다거나 유튜브를 안 보여준다는 등 벌을 주시면 안 됩니다. 이 경우 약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만 쌓이게 되는데요. 아니, 아픈 것도 서러운데 벌까지 받으면 더 서럽겠죠. 그보다는 따뜻한 목소리로 약을 잘 먹었을 때 사탕을 준다거나 유튜브를 보여준다거나 하는 등 보상을 언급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또 약을 잘 먹었을 때 보상을 주면서 칭찬도 듬뿍 해주세요. 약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이 쌓이게 되면 나중에는 이런 것들 없이도 혼자서도 약을 잘 먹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약을 먹을 때 어떤 용기에 먹을지, 언제 먹을지, 어떤 주스와 같이 섞어 먹을지 스스로 결정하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본인이 주도적으로 이런 것들을 결정한 경우 약을 더 적극적으로 잘 먹게 될 확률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이 방법 저 방법이 모두 안 통한다면 어쩔 수 없이 최후의 수단으로 강제로 먹여야 합니다. 어쨌든 약은 먹여야 되기 때문에 힘을 써서라도 약을 꼭 먹여야 되는데요. 이 경우 혼자서는 어렵고 두 명이서 함께 아이를 딱 잡아놓고 약을 먹이셔야 합니다. 당분간은 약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이 쌓이게 되겠지만 억지로라도 계속 약을 먹다 보면 쓴맛에도 조금 익숙해지고 생각보다 존맛탱은 아니지만 먹을만하네 라고 깨닫는 순간이 올 겁니다. 약은 공복에 먹을 수 있는 약과 식후에 먹어야 하는 약으로 나뉘어지는데 가능하다면 공복에 먹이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배가 고플 때 아이가 약을 거부할 가능성이 더 낮기 때문인데요. 영유아의 경우 빨기 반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약 복용이 더 수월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나 진통제, 일부 항생제는 공복에 복용 시 속쓰림과 복통을 유발하기 때문에 약을 받으실 때 약사님께 공복에 복용이 가능한 약인지 꼭 여쭤보세요. 일반적으로 약 복용 후 30분 이내라면 구토 후에 즉시 약을 새로 복용시키시고요. 그 이후라면 다음번에 약을 먹을 복용 시기에 새로 복용해야 됩니다. 여러 번 구토를 하거나 계속 약을 뱉어내서 복용량이 가늠이 안 될 경우에는 약물 과다 섭취를 피하기 위해서 다음번에 복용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급적 설탕류를 먼저 선택해 주시고 주스류를 나중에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나 분유, 꿀에 섞는 것은 피하세요. 스멕타이트 성분의 지사제를 제외한 대부분의 약들은 동시에 복용이 가능합니다. 보통은 주둥이가 길쭉한 시럽병이 먹이기가 가장 좋습니다. 미세한 용량 조절이 필요한 경우에는 주사기 형태의 용기를 이용하시고 계량컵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스푼 약용기는 정확한 용량을 재기가 어려워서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다른 용기로 계량 후에 스푼으로 덜어먹는 것은 괜찮습니다. 오늘은 가정의 평화를 위해 아이에게 약을 잘 먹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을 토대로 아이에게 약을 먹여보시고 잘 안되는 부분이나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